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깊은 산골짜기 한 마을에 늙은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마음씨가 곱고 마을 사람들과도 잘 지내며 늘 성실하게 농사일을 했지만 단 한 가지 큰 아쉬움이 있었으니 바로 아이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나이는 점점 들어가는데 자식은 없으니 앞으로 누가 제사를 지내줄까? 집안은 대가 끊기지 않을까? 매일같이 근심 속에서 살았습니다. 할머니는 날마다 산에 올라가 정성껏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느님, 부디 우리에게도 자식 하나만 점지해 주소서. 사람들처럼 평범한 아이 하나만 주시면 그보다 더 큰 소원은 없겠습니다. 그렇게 몇 달, 몇 해가 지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는 신비한 태몽을 꾸게 됩니다. 꿈속에서 커다란 구렁이가 몸을 뒤틀며 푸른빛을 내뿜는 것을 본 것입니다. 꿈에서 깨어난 할머니는 놀라면서도 마음 한구석에 혹시 이게 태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지요. 아니나 다를까? 얼마 지나지 않아 할머니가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부부는 기뻐하며 아이가 태어나기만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10달이 지나 할머니가 낳은 것은 사람이 아닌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였습니다. 부부는 처음에 크게 놀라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냐? 우리가 낳은 것이 사람이 아니라니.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고 이 또한 하늘이 내린 인연일 것이다. 사람이든 아니든 우리에게 온 자식은 자식이다. 하며 정성껏 구렁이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구렁이는 쑥쑥 자라 어느새 집안에 가득 찰 만큼 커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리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저 집은 참 불쌍하다. 애는 낳았는데 하필 구렁이라니. 차라리 버리지 왜 품고 사나? 하지만 부모에게는 그 어떤 흉도 상관없었습니다. 그저 자식 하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든든했던 것이지요. 세월은 흐르고 구렁이는 장성했습니다. 어느 날 구렁이가 부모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도 장가를 가고 싶습니다. 부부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얘야, 네가 장가를 가고 싶다니. 사람들이 어찌 구렁이를 사위로 맞으려 하겠느냐? 그러자 구렁이는 태연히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걱정하지 마시고 제 말을 따르시면 됩니다. 그 말이 있은 지 며칠 뒤 마을의 부잣집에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집에는 예쁜 딸이 일곱 있었는데 구렁이는 그중 막내딸과 혼인하고 싶다며 청혼을 보낸 것이었습니다. 부잣집 부모는 기가 막혔습니다. 아니, 사람이 아닌 구렁이에게 어찌 내 딸을 시집 보낼 수 있단 말인가? 언니 여섯은 모두 손사래를 쳤습니다. 나는 절대 안 가. 차라리 죽는 게 낫지. 구렁이랑 어떻게 살겠어? 하지만 막내딸은 달랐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부모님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구렁이라 하여도 하늘이 점지해 주신 아들이라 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그 인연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부디 허락해 주십시오. 부모는 처음에 반대했지만 막내딸의 굳은 뜻을 꺾을 수 없어 결국 혼례를 허락했습니다. 혼례날 사람들은 웅성거렸습니다. 아이고, 저 불쌍한 처녀가 구렁이에게 시집간다지? 저게 무슨 팔자인가? 신부는 당당히 단장하고 구렁이 신랑과 마주 앉았습니다. 밤이 되고 신부가 방에 들어서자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구렁이는 허물을 벗어던지더니 순식간에 잘생기고 늠름한 선비로 변한 것입니다. 나는 구렁덩덩 신선비라 하오. 그의 목소리는 깊고도 부드러웠습니다. 사실 그는 본래 하늘에서 내려온 신선이었으나 어떤 잘못으로 벌을 받아 구렁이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온 것이었습니다. 신부는 처음엔 놀랐지만 곧 그의 진심을 느끼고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낮에는 구렁이, 밤에는 선비의 모습으로 함께 살며 서로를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신부가 친정을 찾았다가 언니들에게 그 비밀을 털어놓고 말았습니다. 사실 그이는 구렁이가 아니에요. 밤마다 허물을 벗고 잘생긴 선비가 되지요. 언니들은 놀라고 곧 부러움과 시기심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뭐라고? 우리 동생이 구렁이랑 살 줄 알았더니 사실은 훌륭한 선비였다니. 이건 불공평해. 그들은 속으로 계략을 꾸몄습니다. 허물을 없애버리면 그 선비는 더는 변신하지 못하겠지. 그러면 우리 동생의 행복도 끝이야. 그날 밤 언니들은 몰래 신방에 들어와 구렁이의 허물을 찾아내 불에 던져 태워버렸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허물이 잿더미로 변하는 순간 신선비는 괴로워하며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신부에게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아, 내 허물이 불타버렸구나. 이제 나는 더 이상 이 세상에 머물 수 없도다. 하늘의 법이 나를 불러들이는구나. 그대가 나를 정말 따라오고 싶다면 3년 3개월 3일을 버티고 험난한 길을 건너 저 하늘 궁궐까지 오시오. 그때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오. 말을 마치자 그는 눈부신 빛과 함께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신부는 오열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내가 어찌 입이 가벼워 남편의 비밀을 누설하였단 말인가? 이 죗값을 어떻게 갚을꼬. 하지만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설령 목숨이 다하더라도 그 일을 찾으러 가야겠다. 그리하여 신부의 험난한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그 길은 인간이 갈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끝없이 솟은 칼산을 맨손으로 기어 넘으며 손바닥이 찢기고 피가 흘렀습니다. 불바다를 만났을 땐 머리카락이 타고 옷이 그을려도 뒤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깊은 강을 건널 때는 목숨을 걸고 물살에 몸을 맡겼고, 길 없는 숲을 지날 때는 가시에 찔리며 발이 피투성이가 되어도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했습니다. 가는 길마다 짐승들이 길을 막고 위협했지만 신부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내 사랑하는 님을 찾기 전에는 어떠한 고난도 두렵지 않다. 그렇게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3년 3개월 3일이 지났습니다. 마침내 신부는 하늘 궁궐에 다다랐습니다. 그곳에서 다시 만난 신선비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정녕 그대가 이 모든 길을 걸어 나를 찾아왔단 말이오? 그대의 사랑과 정성에 감복했소. 하늘의 신령들도 놀라며 말했습니다. 인간이 이토록 지극한 정성으로 험난한 길을 이겨내다니 참으로 귀한 인연이로다. 결국 두 사람은 다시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고 하늘의 궁궐에서 오래오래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